삼월 십일 오늘 아침부터 전쟁입니다. 택배 지금 마무리까지 지금 한 다섯 시 반 넘어 여섯 시 다 돼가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종근 캐놓은 거 박스 작업하고 이제는 빨간, 빨간, 빨간 선으로 해가지고 지금 택배 상차하는 것까지 마무리하고, 저기 고사리 종근 노란 박스가 고사리 종근입니다. 내일 또, 내일 또 나갈 물량. 이제 본격적으로 삼월 중순 지나면은 그때부터 물량이, 주문량이 좀 많아지고요. 오늘은 그나마 또 십 킬로그램짜리 또 보내고요. 지금 주문 전화 지금 자꾸 전화 와가지고 주문 전화 받고 있습니다. 정신이 없습니다. 정신이 없어. 완전히 금붕어 된 느낌 있잖아요. 금붕어 같이 기억력을 잊어버리는 것 같아. 아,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한잎새 고사리, 먹고사리 종근 보급사업소입니다. 지리산입니다. 여기는.